벌써 어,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이 됐어요. 이제 며칠 있으면 칠월 달이 되는 거예요. 미국에 제가 여러 번 점성학에서 말씀드렸던 Roe and Wade가 overturn 됐어요. 여자들이 가만 안 있을 거예요. 이제 여자들의 권리 때문에 들고 일어나고 이제 길거리로 몰려나가게 되겠죠. 이게 바로 Eris in Aries 영향이에요. 이게 에리스라는 형, 행성이 산양자리에 들어가 있다, 있어서 계속 엄청난 시위와 집회가 계속 될 거예요. 우리나라 칠월달 운세. 왜 이 사람이 나오지? 첫 번에 나오는 게 이 사람이네? 이 사람이 누구지? 제가 삼부토건도 한번 본다 그러고 진짜 삼부토건. 지금 생각이 났어요. 음... 칠월달 운세는 특별하게 아주 나쁜 건 없지만 총체적으로 이 남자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게 이낙연 씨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돈에 관련된 어, 재벌가일 수도 있고 사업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돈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이게 천공일 수도 있어요. 이만희도 이 카드였어요. 이낙연도 이 카드였어요. 이 사람들은 모두가 다 돈의 노예들인 사람들이에요. 어떠한 큰 사실이 드러나게 돼요. 굉장히 큰 사실이 드러나게 돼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경제적으로 특별히 힘든 것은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든 한 달이 돼요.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불확실하게, 물론 우리는 미래를 누구나가 다 알 수가 없어요. 누구나가. 그런데 칠월 달에는 특히 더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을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달이에요. 정부에서도 결정을 하지 못하고 결정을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를 반복을 자꾸 하게 돼요. 그래서 비난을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
그리고 해외와 어떤 무역이라든지 아니면은 해외에 관련된 음, 네이로가 칠월 달에 있나요? 뭐 그런 일 때문에 해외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해외 관련된 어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근데 이게 해외에 관련된 그런 사, 사안에 대해서 좀 경솔하게 행동을 하는 일이 생겨요. 경솔하게. 국민들의 말을 듣지도 않고 마구 짓밟고 일을 처리하는 약간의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일을 시작을 또 시작을 해요. 어떤 것을 국가적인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실행을 하는 거죠. 어떤 생각했던 게 있다면 실행을 하는데 그게 도루묵이 돼버려요. 말하자면 뭔가를 막 한다, 우리가 할 거야 해가지고 뭘 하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가 버려요. 사람들이 반대한다든지 아니면 계획을 제대로 세우지도 못하고 막 경솔하게 행동을 해가지고 돈 다 털어먹고 크게 실패하고 사람들의 분노만 잔뜩 일으키고 일이 실패로 돌아가요. 또 그런 운세예요. 칠월달은. 용두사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을 했다가 신나게 시작을 하는데 끝은 처참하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흐지부지 되어버리는 그런 운세예요, 이거는. 그리고 나라 망신이에요. 아, 나 이거 싫은데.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나와버렸네. 보너스 카드예요, 이거는. 보세요. 제가 문재인 정권에 국운을 할 때는 항상 문재인 대통령이 나오죠. 우리나라 운세 읽을 때마다 얘가 나와요. 대통령이 얘다 이 소리예요.
음, 이거는 카드가 두 개가 그냥 떨어진 거예요. 칠월 달에는 아마도 국민들을 속이려고 드는, 국민들의 눈을 가리고 아웅하는 짓거리들을 굉장히 많이 이 정부가, 얘가 특히 많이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비난을 받게 돼요. 비난도 많이 받게 되고 뭐든지 정직하고 솔직하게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정권은. 다 이놈 저놈 다 끼어들어가지고 하나씩 해먹으려고 하는 도적놈들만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산이, 배가 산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칠월 달에, 칠월 달에는 특히 경제적으로 상당히 좋지 않은 소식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경제적으로 좀 힘든, 아주 힘든. 그리고 김건희가, 이거는 제 생각인데, 김건희가 과연 네이로를 갈 수 있을까요? 어떤 커다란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하려고 했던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일부의 어, 칠월 달에는 과거가 되돌아오는, 과거의 일을 되돌리는, 끝난 것들을 다시 되돌려서 문제를 일으키는 일들이 많아요. 칠월 달에는 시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하게 옛날에 막았다면 다시 되돌리는, 자꾸 되돌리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요. 지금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어, 욕망이라는 전차를 타고, 욕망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라는 영화가 있었죠. Streetcar Called Desire, 이런 말론 브란도가 주연했던 영화가 있었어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그런 달이에요. 그런 달. 그래서 파멸로 가는, 이게 파멸로 가는 씨를 뿌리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하네요. 그러니까 과거에 죽었던 것을 다시 되돌려서 자기들만 좋은 어떤 일을 해요.
그런데 그것이 악몽으로 되돌아나는, 아, 사람들이 악몽으로 크게 실패를 보는, 다시 출발을 해야만 하는, 완성을 하지 못하고 다시 또 출발을 하고 다시 시작해야 되고 그런 운세예요. 이거는. 그게 열매를 맺는 달이 아니라 옛날 거를 끄집어내서 들쑤셔거려서 다시 하려다가 완전히 망하고 다시 시작을, 어려운 시작을 다시 하게 돼서 새로 뭔가를 해야만 하는. 아, 국력이 굉장히 많이 낭비가 돼요. 이렇게 되면. 제가 두 번 항상 읽는데 오늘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윤석열의 리딩을 제가 먼저 그냥 할까요? 세 번보다? 비슷해요. 칠월달 운세는 비슷해요. 아마 증권도 폭락을 할 것이고, 제가 어제 점성학 리딩에서 증권이 제가 왜 그거를 강조를 하고 했냐. 사람들이 지금도 증권에 다 떨어졌다 들어가야지 하는 사람이 많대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하지는 않겠지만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 폭락됐다고 생각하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 굉장히 큰 폭락이 서너 번 정도 더 있어요. 그 끝은 밑바닥이 되는 시간은 내년이에요. 그때 가서는 아마 그거는 제가 명왕성을 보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뉴욕 Stock Exchange에 정확하게 이십칠 도 각도와 구십 도 각도로 되는 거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칠월달 그때는 온 세계에 어떤 굉장히 좋지 않은, 그래서 우리나라도 역시 영향을 받게 되나 봐요. 이게 우리나라 국운을 읽는데 꼭 이 여자가 나오네요. 윤석열이 나오질 않고 이 여자가 항상 나와요. 껴들지 않는 데가 없어요. 제가 썸네일을 물어봤던 건 제목을 올릴 때 어, 신문에 났던 사람들 있잖아요. 신문에 난 뉴스 article들. 그거에 그 사람들 이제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제가 제목을 달, 달고 있거든요. 왜냐면 뭐, 뭐에다 갖다 제목을 달아요. 그러면 제가 뭐 그 사람들 얼굴 그려서 올릴 거예요. 제가 무슨 시간이 있다고? 그렇게 할 시간도 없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아니면은 그냥 백지에다가 그냥 제목만 딱 달아야 되는데 생각 중이에요. 그 얼굴을 거기에다가 그 사람을 읽으니까 그 사람 얼굴을 쓴 거예요. 근데 밑에는 뭐 중앙뉴스, 중앙일보 뉴스 뭐 뭐 이렇게 해서 있는데 제가 save copy를 하면 그게 없어져 버려요. 그냥 같이 그 그림에 다 나와 있으면 좋은데 어떤 거는 거기다 그냥 갖다 써요. 제가 바뀌, 바꾸고 뭐고 할 실력도 없어요. 제가 무슨 실력이 있어서 그걸 바꾸고 하겠어요. 다 있는 그대로 써요. 저는 그림 나온 그대로 사진도 바꾸지도 않고 그냥 거기다 글자만 올리는 거예요. 윤석열 운세를 보는 거예요. 이제 어, 국군이니까 대통령이라고 쳐 앉아 아니 저기 뭐 치고 앉아 있으니까 제가 이제 그 사람 올리는 거죠. 이 사람은 일하기 되게 싫어해요. 일하기도 싫어하고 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도 힘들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제 말해놓고도 안 했다 그러고 해놓고도 어, 안 한 것도 했다 그러고 그리고 바꾸고 내가 언제 그랬어 이렇게 말했지 이렇게 말하고 이게 지금 술 중독이 돼가지고 그런지 말이 오락가락하고 정신이 없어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까미 안 되는 아주 까미요. 아무리 핫바지 허수아비를 세워도 차라리 허수아비가 낫죠. 이거 윤석열 운세예요. 윤석열 운세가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너무 좋네요. 세상에. 이렇게 이러니 나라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운세가 이러니 이렇게 시끄럽고 이렇게 망하고 이렇게 싸움이 나고 이게 나라가 이게 이 사람 또 나왔죠. 요거는 아무리 봐도 이낙연이에요. 이낙연. 이낙연이거나 천공이에요. 진짜. 이낙연이거나 천공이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윤석열의 운세는 굉장히 안 좋아요. 어, 굉장히 다루어야 될 사안이 수십 가지가 사방팔방에 널려져 있어요. 자기는 항상 나라가 망해먹어도 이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그냥 망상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최고야. 나는 이겨. 나는 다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피해, 피해랄까? 피해도 되고 이 사람을 어, 파괴시키는 어떤 일이 생겨요. 이 사람은 뭔가 굉장히 큰 손실이 온다든지, 이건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운세가 이렇게 되면 나라도 이렇게 폭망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어떤 굉장히 큰 손실이 이 사람한테 찾아와요. 굉장히 큰 손실이거나 또는 부도, 부도는 모르겠지만 뭔가를 잃어버린다든지 누군가에게 크게 당한다든지, 어, 뭐 벌써 종말이 오진 않겠지만 종말이라고도, 종말도 되고, 이거는 파괴, 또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당한다든지, 어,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한다든지 이렇게 돼요. 이 사람이 누군가에게 굉장히 큰 배신을 당한다든지, 그래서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앞으로. 벌써 들어와서 두 달도 안 됐는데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이 난리인데요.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고 또 새로운 장소로 뭔가를 하겠다고 새로운 사업을 한다고 막 설쳐요. 그런데 국민들이 바글바글바글 다 들고 일어나요. 욕을 욕을 다 먹고 엄청 시끄러워져요. 비난을 굉장히 받게 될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뭘 또 들쑤시고 또 시작을 한다고 막 껍죽대다가 어떤 이 천공이 얘기가 나오던지 이낙연 때문인지 이 사람의 처지가 말도 못하게 나빠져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다 수포로 돌아가게 돼요. 이 사람은 내일호를 만약에 간다 하면은, 제가 먼저 리딩에서 여행 가는 거 나온다, 나왔다 그랬나요? 어쩌면 못 가게 될 수도 있어요. 여행이 안 나왔으면은 모르겠어요. 가게 될지 안 될지. 이 사람 이게 이런데 이게, 이게 무슨 뭘 하려고 하든지 간에 발이 묶이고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이 사람 쉬어야 돼요. 쉬어야 돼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조용히 있어야 돼요. 보세요. 장제원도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그러고, 윤석열이도 아니 이낙연도 뒤에서 들쑤실 거릴 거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김건희, 천공이, 건진이, 조남욱이, 어, 상전들이 막 뒤에 줄을 서 있어요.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아니야, 내 말대로 해. 그러니까 우왕좌왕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의 생각은 하나도 없어요. 이 번을 찍은 사람들은 뇌가 다 없는 사람들이 지금 찍어놓고 좋다 그러고 있어요. 나라가 어떤 지경으로 되는, 되어갈지도 지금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윤석열의 운세는 역시 그냥 폭망이에요. 제가 나오는 그대로 해설을 해드린 거예요. 테러 읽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보면 알 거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추진하는 게 아무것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돼요. 만약에 내일호를 간다 하면 완전히 왕따 당하고 망신만 당하고 창피만 당하고 이렇게 돼요. 이 사람 때문에 문제가 되게 시끄러워질 거예요. 칠월 달에. 두 번 나왔어요. 리딩에. 국운에도 나오고 윤석열 리딩에도 나온 거 보면 관련이 있는 사람이에요. 천공이일 수도 있고 돈의 욕심이 되게 많은 자예요. 그 자도. 여기까지 칠월 국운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